Teams를 설치하고 프로그램을 시작해 봤습니다. 처음에는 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팀 만들기와 코드를 사용하여 팀 참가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나중에 팀이 여러 개 만들어지면 이쪽에 팀이 보이고 오른쪽 상단에 이 메뉴들이 보이게 돼요. 왼쪽에 있는 메뉴바들을 좀 살펴볼게요. 활동, 과제가 할당됐다든지 어떤 내가 했던 활동 내역들이 이쪽에서 쭉 보여지게 됩니다. 채팅, 메신저라고 보시면 돼요. 대상을 검색해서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할당된 과제들을 볼 수가 있고요. 일정, 통화 부분도 있어요. 파일은 원드라이브가 이 부분에 내장되어서 보여진다고 보시면 돼요. Teams 안에서 만들어진 필기장이라든지 과제 이런 내역들이 이쪽에 보여지게 됩니다. 다시 팀으로 가볼게요. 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팀 관리자 입장에서 팀을 만들어 볼 거예요. 유형은 총 4가지가 있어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기능이 간단합니다. 팀원한테 과제를 제출하고 그 과제를 받아서 성적을 매기는 활동을 하실 거면 수업을 선택하시면 돼요. 이쪽 부분에는 과제나 성적을 매기는 부분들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수업을 선택합니다. 팀을 만들고 나면 학생을 추가하라고 나와요. 이 학생은 같은 조직 내에 있으면 아이디만 검색해도 이쪽에 목록이 뜨게 됩니다. 3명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을 추가할 수도 있는데 너무 불편하겠죠. 그래서 사용자 등록을 할 때 그룹 기능을 활용해서 묶어 놓으면 그룹 전체를 불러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팀 코드를 생성해서 이 코드를 알려주면 이쪽에 코드를 사용해서 학생들이 가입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팀이 생성이 됐습니다. 그럼 팀 코드를 어떻게 생성할 수 있는지 들어가 볼게요. 이쪽에 말 줄임표를 클릭합니다. 팀 관리, 설정, 팀 코드, 생성. 그러면 이렇게 팀 코드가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걸 알려주면 되겠죠? 다시 돌아와 볼게요.
이쪽에 있는 메뉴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게시물은 글을 쓰고 댓글 달고 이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이 아래 보시면 이렇게 카메라 모양 있죠. 이걸 누르시면 줌처럼 원격 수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자, 파일 기능입니다. 팀 전체가 함께 쓰는 원드라이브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처음에 이렇게 기본 폴더가 생성이 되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읽기 전용 파일만 넣을 수 있어요. 팀 관리자가 이쪽에 파일을 올려놓으면 팀원들은 그 파일을 볼 수가 있지만 편집은 할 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반 창에서는 폴더를 만들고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또는 새로 만들기 해서 문서들을 만들어서 서로 공유하면서 파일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팀원 한 명을 로그인 시켜서 같이 파일을 편집하고 그런 모습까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왼쪽 부분은 팀 관리자 창이고 오른쪽 부분은 팀원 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볼게요. 팀 관리자는 당연히 팀 전체적인 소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편집도 할 수 있고 다양한 메뉴가 있죠. 그러면 팀원은 보시면 메뉴가 많이 없어요. 네, 그렇죠? 이런 차이가 있고 파일 부분도 봐볼게요. 자, 문서를 하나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파워포인트 문서를 만들면 보여지게 되는데 이쪽에다 제가 글을 한번 써볼게요. 테스트입니다 라고 입력했어요. 그리고 이쪽에서 다시 파일로 들어오시면 문서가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팀원이 표시가 되죠, 서로. 예. 그럼 여러 명이 접속해서 슬라이드 여러 개 나눠서 함께 작업을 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자, 이쪽에서 슬라이드를 추가하면 이쪽에서 슬라이드가 또 보여지죠. 예, 이렇게 공동 문서를 편집할 수가 있게 됩니다. 파일에서 만들어진 이런 파워포인트나 엑셀 문서들을 공동으로 편집할 수 있는 부분이 이쪽 파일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수업용 전자필기장이에요. 자, 들어가 볼게요. 지금 전자필기장이 설정이 안 되어 있죠. 관리자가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설정을 해줘야 돼요. 다음, 이 부분은 학생들에게 어떤 섹션을 보여줄 거냐 하는 부분이에요. 일단 기본인 유인물, 수업 노트, 과제, 퀴즈 이 부분으로 설정해 놓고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네, 이렇게 전자필기장이 만들어졌는데 이건 원노트거든요. 자, 그러면 교사 입장에서는 이렇게 메뉴를 보시면 팀원 전체의 노트를 살펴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학생 입장에서는 내 거 전자필기장만 보여줘요. 그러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학생이 이쪽에 필기를 하게 되면 교사가 실시간으로 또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교사 입장에서는 학생들이 이렇게 목록화돼서 쭉 보여지면은 어떤 과제를 하고 있고 어떤 수업 필기를 했는지 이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서 상당히 강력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필요 없는 섹션들은 섹션 삭제를 눌러서 지울 수도 있어요. 그 다음은 과제 부분이에요. 과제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과제 메뉴로 이동해서 교사가 과제를 하나 생성해 볼게요. 만들기, 과제. 예를 들어서 나의 미래 명함을 만들어서 과제물로 제출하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점수는 총 몇 점으로 줄 것인지, 몇 점 만점으로 할 것인지를 정할 수 있어요. 10점 만점. rubric이라고 해서 평가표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선 생략할게요. 할당 대상 그리고 만료 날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과제를 할당해 보겠습니다. 과제를 할당하고 나면 학생에게 알림창이 오고 이렇게 알림 문자가 왔죠? 알림 문자 오고 나면 새로 고침을 누르면 나에게 할당된 과제를 확인할 수 있어요. 들어가 볼게요. 제출하기 전에 파일을 추가해서 제출해야겠죠? 작업 추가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원드라이브에 있는 거나 또는 링크 주소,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어요. 또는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과제물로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들어가서 이 상태에서 편집을 해서 제출할 수도 있겠죠. 네, 제출 버튼 눌러볼게요. 과제 제출이 되면 교사가 새로 고침을 눌러볼게요. 지금 한 명의 학생이 과제를 제출했다고 뜹니다. 들어가서 제출된 과제를 미리 보기 형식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 피드백을 입력할 수 있고 점수를 입력할 수 있어요. 다 완료가 되었다면 반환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 학생에게 성적을 처리해 줬어요. 지금 점수를 채점해 준 거예요. 자, 학생은 성적 메뉴로 이동하면 내가 낸 과제물에 따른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성적 메뉴로 이동하면 학생별로, 과제별로 점수를 확인할 수 있어요. 나중에 엑셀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팀즈에는 팀원들을 그룹으로 묶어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채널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는 관리자가 말줄임표에서 채널 추가를 눌러줍니다. 채널 이름을 만들어 볼게요. A1 그룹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허용 범위를 설정할 수 있어요. 비공개를 해볼게요. 다음, 구성원을 추가할 수 있는데 여기에 접속하고 있는 계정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네, 비공개 채널에 추가되었다고 뜨죠? 그러면 이렇게 아래쪽에 비공개 그룹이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어요. 여기 들어가 볼게요. 채널 안에서는 게시물과 파일 기능만 가능해요. 글을 올릴 수 있고 파일을 등록해서 서로 공동으로 편집한다든지 하는 기능들이 가능합니다. 팀 안에 채널을 만들고 그룹 활동을 이어갈 수도 있고 팀 안에서 전체적인 또 활동을 할 수도 있고 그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Teams를 활용해서 수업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